트럼프 대통령이 며칠 전 중동을 순방했습니다. 모든 정상들이 다른 나라들 국빈을 뭐 좀 방문을 한다, 초청이든 방문할 때 놀러 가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무언가의 목적이 있고 성과를 얻으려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번 또 트럼프 대통령의 중동 순방 성과는 상당히 중요한 또 의미심장한 순방이기도 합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의 또 실적을 증명하는 자리이기도 해요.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주의 원칙으로 자신을 반대하는 민주당을 설득하며 화합하고 조화를 이루려는 대통령이 아닌 힘으로 찍어 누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관세 전쟁으로 전 세계를 들쑤시는 상황에서 미국 내부에서 물가나 환경, 고용까지 다 건드리면서 적들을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순방이나 자신이 밀어붙이는 정책이 틈이 생겨서 문제가 만들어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실수를 연달아 하면서 곤경에 처하게 되면 이게 또 가장 큰 공격의 빌미로 돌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적들에 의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밀어붙이는 정책에 후퇴는 없어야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책을 지키고 자신을 지키는 일이다라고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은 중동 세 개 국가의 순방을 갔다 오면서 대규모의 선물 보따리를 지금 챙겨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육천억 달러의 투자를 얻어냈고요. 미국산 무기를 천사백이십억 달러 판매를 합니다. 미국은 사우디 정부의 인권 관련된 부분에서 싹 입 다물고 안보 보장 강화 또 한번 해주죠. 카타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사백억 달러 정도의 투자 얻어내고 보잉 항공기나 뭐 미군 무기 같은 거 또 판매를 했고 군사협력 강화 등 안보를 미국이 제공합니다. 유에이이도 마찬가지죠. 천문학적인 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확보를 했고 미군의 무기 수출 안보 보장 강화 또 미국이 제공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냥 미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또 대규모 투자를 얻어낼 수 있게 선물 보따리를 나름 챙겨준 거예요. 물론 실제 도장을 찍어봐야 알겠지만 정상들의 뭐 합의가 이 정도면 이건 큰 틀에서 조정이 이제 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여기에서 그러면 핵심은 무엇이냐? 미국이 타국에 압박을 넣어서 또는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수준급의 물건들은 무기와 항공기 등 첨단 장비밖에 남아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쉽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이 타국에 내놓기 좀 어렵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대만, 한국이 꽉 잡고 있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잘 알아서 하고 있으니 오에스나 아이티 산업 관련된 부분은 소프트웨어 대규모로 다른 나라에 수출했습니다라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생필품도 마찬가지죠. 피앤지나 코카콜라 뭐 대규모로 물건을 뭐 판매했다라는 거는 좀 없고 어렵습니다. 그러니 언론에서 단골 소재로 나오는 게 선박이나 발전소나 건설 이런 게 있는데 미국은 여기에 조금 해당이 안 되는 구조고 중동에도 이번에 딱 티가 나는 거죠. 그렇기에 미국이 어떻게 보면 무역 적자가 계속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를 우리가 또 캐치할 수 있는 겁니다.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만드는 것도 불가능한데 애초에 중국, 멕시코, 베트남, 태국이 확실히 책임을 지고 있고 또 미국에 수출을 하는 거예요. 미국 물건이 이들 나라보다 좋았으면 수출을 이렇게 많이 하면서 미국은 무역 적자 발생이 안 됐겠죠. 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일본, 한국, 독일 첨단 장비들도 최적화돼 있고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자원 이래버리니까 미국이 십 대 무역 적자를 해결하는 것도 어렵고 심지어 다른 나라에 순방을 갔을 때도 무역 적자 관련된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대놓고 물건을, 좋은 물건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거는 항공기와 첨단 장비밖에 없는데 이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미국의 또 정부 입장에서는 부채를 줄이고 싶지만 이 부채를 줄이기가 쉽지 않은 거고 씀씀이 미국의 예산을 또 줄여가면서 부채를 상쇄시키고 싶지만 그건 또 나름 정치적인 문제와 국내 사정의 문제로 인해서 어려우니 한계에 봉착됐다라는 거죠. 그렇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대미무역 적자 손을 보려고 미국의 기업들을 아무리 편하게 수출을 하게 해준다, 규제를 풀어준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으니 현실적으로 환율 절상 등 과거 플라자 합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다시 손을 봐야 된다라는 그 지금 언론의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겁니다. 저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수출 규제를 아무리 풀어줘도 미국산 물건이 너무나도 좋은 거는 천구백팔십 년도 구십 년도의 시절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규제를 풀어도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는 거는 어렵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결국 미국은 강력한 힘으로 통상협상을 하면서 환율 관련된 부분부터 동맹국들에게 다양하게 이익을 이제 챙겨올 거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어요. 동맹국도 이미 대놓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미국이 너무나도 강대하고 동맹국들이 먹고 살기 힘든 상황이다라면 동맹국의 막대한 부를 그때 강요하면 당연히 먹고 살기 이미 힘든 상황에서 완전히 다 모든 거를 빼앗기기 때문에 동맹국 입장에서는 이 판 사 판으로 아예 미국과 척을 둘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동맹국도 아, 미국에 어느 정도 제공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나름 인정을 하는 거예요. 물론 국민들에게 대놓고 인정을 해버리면 그 정부가 존립 자체가 어려우니 어느 정도 티만 내면서 잘 협상을 해 가려고 하는 거겠죠. 삼 대 신용평가사 중에 마지막으로 무디스가 이번에 미국의 신용등급을 깎았죠. 우리가 이걸 또 음모론적으로 좀 볼 수밖에 없는 거는 미국의 영향력에 이 삼 대 신용평가사들이 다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신용등급을 깎았다라는 거는 아, 이게 또 미국이 동맹국들에게 이걸 명분으로 해서 압박을 더 강화하는 게 아닐까라고 음모론적인 이야기도 조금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를 이제 돌아오면 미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중동 순방, 여기에서 한 가지를 더 언급하고 싶습니다. 언론에서는 대놓고 이야기가 안 나왔지만 우리는 대규모 선물 보따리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간 거에 하나의 퍼즐이 더 있다라는 걸로 봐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을 가면서 나름대로 최고의 선택, 무엇을 얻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규모의 미국 내 투자든 뭐 물건의 수출이든 그건 맞는데 제일 중요한 거 석유 가격 안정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원유 가격 안정입니다. 환경, 왜 정책을 뒤집었습니까? 왜 전통적인 시추기업들의 손을 들어주고 영향력을 계속 지금 밀어붙이는 거겠습니까? 지금 미국 내의 인플레가 아직도 남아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경기가 좋으면 모르겠는데 좋지 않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여기에 원유값마저 휘발유마저 지금 막 천정부지로 올라가 버린다면 자신을 지지해주는 지지층들이 와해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트럼프 대통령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가장 피부로 와닿는 게 가스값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본인이 직접 중동의 석유 생산 핵심 국가에 찾아가서 확실하게 어떻게 보면 엄포를 던지고 확인을 받아온 겁니다. 지금 전 세계 원유 생산 국가의 미국이 지금 이게 이천이십삼 년 기준이지만 십이 점 구 퍼센트, 캐나다는 핵심 동맹국이니 사 점 육 퍼센트도 포함이 되고 사우디 이번에 갔다 왔죠. 트럼프 대통령이 무려 구 점 칠 퍼센트를 지금 원유 생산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라크야 미국의 말에 들을 수밖에 없고 사 점 삼, 또 유에이이, 쿠웨이트 삼 점 사, 이 점 칠 이거 다 합치면 삼십칠 점 육 퍼센트의 절대적인 이 영향력을 전 세계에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니 중동의 나라들에게 미국의 정책 방향 지지와 고유가로 이득을 보라고 할 수 없다. 앞으로 이제 고유가는 어렵다. 미국이 감당할 수 있는 유가는 육십 달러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너희들도 그렇게 움직이자라는 거를 딱 엄포를 또 던진 거예요. 만약에 이 정책이 마음에 들지 않았으면 중동 세계 국가는 사실 고유가가 좋아요. 그만큼 엄청난 이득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중동 세계 국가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환대를 이렇게 했겠습니까? 물론 애초에 미국이 찍어 누르는데 반발은 어렵죠. 결국은 미국도 또 중동의 아킬레스건인 인권 이야기는 아예 한마디도 안 합니다. 기사 내용처럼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중동 순방에 대해서 과거 미국의 독재국가 방문에 비해 인권 문제에 대한 관심이 훨씬 적었다라는 지적이 지금 나오는 거는 미국이 다른 나라의 인권을 대놓고 신경 쓰기는 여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모든 거를 정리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중동 세계 국가의 순방에서 막대한 이 투자 유치 그리고 무기 수출에 관련돼서 선물 보따리도 챙겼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원유 가격에 대한 이 압박을 정확하게 강화했고 중동 세계 국가도 여기에 연동돼서 동의했다라는 거죠. 동의를 안 했으면 선물 보따리를 환대를 그렇게 안 했을 거니까요.